자, 차트 관심주 몇 가지 진단해 볼게요. 어, 먼저 ISC는 최근에 신고가 라인을 try 해주고 있습니다. 요 신고가 라인을 이제 시세의 갈림길, 분기점, 이제 변곡 구간이라고 했죠. 변곡 매물대로 잡고서 대응해 볼만하고, 어, 목표 수준은 십만 원 중후반 정도까지 보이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뉴스 기사를 보자면은 이제 각 증권사에서 긍정적인 레포트를 내놓고 있고, 어, 목표 수준을 이제 십만 초중반에서 중반 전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기술적으로는 조금 더 overshooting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상향 잠재성이 있고, 이제 변곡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잘 지지를 해주면은 시세가 이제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삼성전자인데, 자, 요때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변곡주로 추천을 드렸죠. 이후에 단기 급등이 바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까지 대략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고 있고, 목표는 한 십만 중반에서 중후반 정도 본다고 했죠. 이제 거의 근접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내일 또 양봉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조금 더 overshooting 하다가 여기서 꺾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흔들다가 뭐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약간 지저분하게 움직이는 초대형주라서 저도 초단기적인 흐름은 예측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제 급소 구간에서 이제 목표 바운더리까지 어, 진행되는 거는 예측이 가능한데, 하루 이틀 등락은 예측을 할 수 없다고 그랬죠. 요거는 이제 보유자 분들은 조만간 어, 단기적으로는 이제 고점 형성을 염두에 두고 익절 관점을 어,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서서히 이제 흐름을 봐가면서 분할로 대응을 해주셔도 되고, 이종 초대형주 같은 경우는 단숨에 확 꺾이는 게 아니라 천천히 시간을 두고 이제 충분한 이제 판단, 대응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뭐 여유를 갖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서부T&D. 자, 이 종목은 요때 이제 추천을 드렸고, 단숨에 이제 급등하면서 목표가에 도달했죠. 그래서 단숨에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급등했고, 다시 눌림 진행되면서 또 대, 재도전 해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만 삼천 초중반을 이제 변곡 구간, 갈림길 구간으로 이제 제시를 해드렸죠.
대략 요 구간인데, 그죠? 근데 여기를 이제 넘어서야지 시세가 다시 분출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넘어서려다가 못 넘어서고 무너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시세 분출 타이밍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잠재성은 유효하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변곡 구간이 갈림길이라고 했죠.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은 계속 이렇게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이 빠르게 진행되려면 다시 재차 여기를 넘어서면서 이렇게 매물 소화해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계속 관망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엔젯. 자, 이 종목은 네프콘에서 패턴주 유니버스로 이제 패턴주들은, 패턴주들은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이렇게 등급을 측정하는데, 자, 요때 이제 신규로 추천을 드리고 바로 이제 급등하면서 오 일 동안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이때 당시에 제가 만 이천 원 정도를 이제 목표 구간으로 잡아드렸는데, 자, 이렇게 패턴주들은 시나리오대로 예상대로 그대로 진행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목표가를 측정할 수 있고 목표가까지 진행될 확률이 높고 또 그 진행 과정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깔끔한 그런 종목일수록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특정한 패턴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이런 거를 이제 패턴급으로 제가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상 시나리오 그대로 전개가 됐고, 어, 여기서 추가 파동이 또 나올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단기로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눌러줬다가 다시 갈지 뭐 아니면 무너질지 이거는 모릅니다. 지금 단계에서 다, 어, 다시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차트를 볼 때 오르냐 내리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 전에 이게 예측 가능한 차트냐 예측 불가능한 차트냐를 판별해야 된다고 했어요. 자, 요때 추천드렸을 때는 예측 가능한 차트였는데 지금 목표에 도달했고 이제 예측 불가능한 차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홀짝 판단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진입하는 거는 도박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측 가능해야지 이제 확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고 이제 체계적인 매매가 되는데, 그냥 강하다고 거래대금 터진다고 어, 거기에 뛰어드는 거는 주도주가, 주도주 매매가 아니고 그건 그냥 도박이에요. 도박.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추가 파동 여지가 있기는 하지만은 어, 일단은 여기서 분할 익절로 대응을 하시고 다음에 또 흐름을 보다가 추가 파동이 나올 것 같은데 하면은 또 다시 진입을 하고 비중 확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오킨스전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 이렇게 추세선을 지금 돌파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중장기 저항 구간을 차례대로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변곡 구간은 자, 여기 구천이백오십 원, 구천 초중반 정도. 자, 요 구간을 이제 변곡 매물대로 잡을 수 있겠고, 여기서 우상향이 계속 진행되면 됩니다. 여기서 뭐 다시 흔들 수도 있어요. 흔들어도 요 구간에서 다시 지지받고 이렇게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목표 수준은 일만 중반에서 이만 전후까지. 그러니까 여기 저항 단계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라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여기 바운더리 전체가 이제 목표가 바운더리가 넓은 편이에요. 이제 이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인탑스인데, 자, 이 종목은 이제 단기적으로 여기서 초단기적으로 스윙 시세를 노려볼 만하다고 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갭이 뜨면서 밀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바로 여기서 뭐 여기서 이제 눈치를 채고 약익절이나 이제 본절 수준에서 종료를 해야겠죠. 이런 초단기 스윙 시세는 좀 까다로운 면이 있어요. 단기적으로 고수익이 기대될 수도 있는데 꺾이면은 탈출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무너지고 있지만은 어 그래도 여기 중기적인 여기 저항 라인이 보이죠? 네, 대략 한 만 팔천 원 정도. 여기를 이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줬잖아요. 저항이 지금 지지 라인이 된 겁니다. 요 구간을 시세의 갈림길, 변곡 라인으로 잡고서 다시 한번 스윙 시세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윙 파동 잠재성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다만 당장은 못 올리고 일단, 일단 눌림목으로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구간 변곡 라인 상단에서의 지지력을 일단 확인하고 대응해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티에스이인데, 자, 이 녀석은 오만 칠천오백 원, 그러니까 오만 중후반을, 자, 요 구간을 이제 변곡 매물대로 잡고서 이제 대응해 볼 수 있는 차트예요. 대략 요 정도 되겠죠. 자, 그래서 목표 수준은 신고가까지 내다볼 수 있다. 한 대략 구만 원 전후 정도까지. 여기서 좀 더 오버슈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단기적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다만 최근의 흐름이 썩 좋지는 않죠. 다시 한번 눌러줬다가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변곡 라인 이제 상단에서 시세 상승 흐름이 이제 기대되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피제이전자, 요것은 이제 별표 반개, 예, 변곡주로 패턴주이면서 변곡주로 측정을 했죠. 예, 며칠 전에 네프콘에서 추천을 드렸고, 이제 거래대금만 여기서 좀 많았더라면은 이제 별표 하나 원스타짜리 패턴주로 이제 말씀드렸을 텐데, 거래대금이 별로 없어가지고 별표 반개로 측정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 구간 이제 만원 정도까지도 잡았었죠. 이제 최소 한 칠, 팔천에서 만원까지 잡았는데, 이제 단숨에 도달시키면서 삼 일 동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하고 지금 이제 매물 출회가 나오고 있죠. 자, 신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목표 구간으로 딱 찍은 가격대 부근에서 이렇게 매물 출회가 딱 튀어나오잖아요. 그죠? 제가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과거에 시장에서 수없이 보아왔던 여러 가지 수많은 사례들을 분석을 해서 끼워 맞추는 것이다. 어떤 재능이나 이제 어떤 감각으로 맞추는 게 아닙니다. 다 이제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그려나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요것은 뭐 추가 파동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엔젯과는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어 뭐 여기서 망가질 가능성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목표 수준에 도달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분할 익절로 계속, 대, 계속 대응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급 차트일수록 이제 추가 파동 여지나 조금 더 안정적으로 여유 있게 대응할 이제 그런 흐름을 주는데, 이제 등급이 낮을수록 약간 불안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분할 익절로 수익을 확정짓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한양 이엔지인데, 이 녀석은 이만 이천 원 정도를 이제 변곡 매물대로 삼으면 돼요. 네, 중장기 저항 라인이죠. 요 구간. 여기 변곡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해줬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조, 조정이 살짝 나오고 있는데, 눌림 주다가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고, 아니면 수렴 상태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플랫 형태로 갈 수도 있고, 요거까지 정밀하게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그죠? 이런 것은 이제 분산 투자 정도로 끌고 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종목 등급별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아래에도 다 이제 적어 드렸죠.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위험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변곡 구간 상단에서 잘 지지받으면은 목표 수준은 한 사만 원 전후 정도까지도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신뢰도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차트가 좀 지저분하고 좀 느리게 움직일 수 있어서 목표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고 이제 뭐 좀 오르다가 그 전에 미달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목표까지 진행될 확률이 높고 안정되고 깔끔하게 그리고 빠르고 강력하게 갈 가능성이 높으면은 제가 별표 뭐 쓰리 스타, 투 스타 이렇게 높은 고등급 차트로 측정을 했겠죠. 근데 이 종목은 그냥 변곡주입니다. 그러니까 등급이 이제 좀 낮은 거죠. 그죠? 그래도 이제 시장에 존재하는 이천오백 개 되는 종목 중에서 최상위급은 맞아요. 최상위급입니다. 이제 보통 이제 쓰리 스타는 이제 종목이 하나에서 시장이 아주 좋으면은 한 뭐 네다섯 개 뭐 이렇게 나오고, 투 스타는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요 정도 나올 수 있겠고, 그리고 별표 하나, 그러니까 원 스타는 뭐 한 뭐 이십 개 전후 나올 수 있겠죠. 한 열 개에서 이십 개. 그리고 별표 반 개짜리도 한 이삼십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변곡주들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변곡주라고 해서 제가 단순히 선 찍찍 긋고 이렇게 어 올라가, 이제 대충 선 긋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찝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구색은 갖춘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종목들 다 합치면은 얼마예요? 그러니까 종목 숫자가 한 오십 개, 육십 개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이천오백 개 중에서 거의 한 오십분의 일인가요? 그죠? 오십분의 일이면은 상위 이 퍼센트 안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상위 이, 삼 퍼센트 안에 드는 종목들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차트 구색만 갖추면은 시세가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현대오토에버. 자, 지금 급등이 일어나고 있죠. 제가 이 종목은 여기 변곡 구간으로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이제 제가 공개적으로도 코멘트를 했죠. 네프콘에서. 테마 재료가 좋으니까 좀 더 길게 끌고 가볼 수 있을 겁니다. 예, 현대차 이제 로보틱스, 뭐 자율주행 이런 쪽으로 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이제 평가받고 있죠. 그죠? 지금 이제 요 타점 구간에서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 어, upside가 좀 더 보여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저는 뭐 가타부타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뭐 펀더멘탈을 분석을 하든 뭐 기업 가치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부연 설명을 하는 게 많은데, 중요한 거는 이 시세를 끌어올려주는 거는 시장의 메이저 주포들이에요. 그럼 중요한 건 차트, 판독, 판독이고 급소 타이밍만 알면 되잖아요. 그 외에 설명할 게 뭐가 필요합니까? 그죠? 그러니까 제가 변곡주라든지 어떤 패턴성 흐름이 있다고 하면은 거기서 딱 찝으면은 시나리오 조건만 지켜주면 그냥 우상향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가볍게 이제 코멘트하는 것들도 어 그냥 흘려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공부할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장에서 공부하는 여러 이제 분석 자료가 있고 아주 화려한 복잡한 자료가 있을 텐데 그런 자료들보다 제 한마디가 더 결정적일 겁니다. 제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차트를 잘 관찰하시고 잘 공부를 하세요. 이렇게 또 올라가서 이때 투자할 걸 이렇게 오르고 나서야 후회하지 마시고 이때 이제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 외에 차트 외에 펀더멘탈 재료 이런 것들도 이제 살펴보시고 이건 포트폴리오에 편입해 볼 만한데 해서 편입해 두고 이제 올라가면은 익절하면 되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아주 좀 펀더멘탈이나 재료가 이건 강력한다면은 이렇게 끌고 가면 되는 것이고, 그죠? 이렇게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가 가볍게 코멘트하는 종목들도 다 배울 점이 있어요. 흘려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자, 현대차도 제가 십이월 말일에 블로그에서 변곡주로 추천을 드렸죠. 언제? 십이월 이십구일 요때죠. 딱 급소 구간에서 캐치를 하잖아요. 자, 삼십만 원대 여기를 변곡 구간 잡았고, 자, 변곡 구간을 올라서니까 시세 분출이 빵 터지잖아요. 그죠? 이거는 목표가를 예, 지금 제시를 해드리자면은 사오십만 전후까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사만 원이죠. 여기서 이제 시가총액이 좀 무겁지만은 순간적으로 슈팅을 준다면은 이제 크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좀 무거워도 순간적으로 올리고 이렇게 다시 조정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어쨌든 지금은 이제 여기 유효 타점 구간 지났어요. 여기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얘기하는 구간에서 뭔가 감질나고 뭔가 좀 애매한데 이렇게 보여도 잘 관찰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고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보유자 관점에서 계속 이제 홀딩하면 돼요. <clears throat> 뭐 여태까지처럼 여기서 이렇게 오르다가 내리고 오르다가 내리고 오르다가 또 여기서 내릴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지금 타점 구간에서 이제 십육 퍼센트, 뭐 여기서 조금씩 분할 익절해도 되는데 지금은 뭐 씨이에스 네, 요런 재료들도 나오고 있고 로보틱스 관련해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뭐 얼추 그냥 중기적으로 보유를 해도 어, 무방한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